안녕 해줘야 돼. 안녕. 우리 동네 좋죠? 재영이 어디 가는 길이죠?
국밥을 먹으러 가요. 순대국밥. 어제 술을 먹어서 순대국밥을 어, 먹으러 갑니다.
아, 이렇게 진지충이야.
어?
<laughs> 책 읽어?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배고파.
얼른 밥 먹으러 가자. 다들 식사하셨어요?
배고파. 아, 어, 진짜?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몰라. 미세먼지 view. 부해졌어.
응?
부해졌어.
원래 그렇게
완전 하얀 국. 나는 빨간 국. 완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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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똥 밟은 줄 알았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반지 꼈어?
네가 좋아, 너무 좋아.
소음공해야, 소음공해. 아파트 단지 소음공해.
그냥 네가 좋다고. 네가 참 좋아. 따다단.
우리 어디 가요? 어디 가냐고요?
데이트.
장소 어디 가냐고.
장소 비밀이지.
왜? 아무도 안 궁금해, 어차피.
어딜로 가는 거지?
어디로 갈까요? 두둥. 안 나오네요. 공장 view네, 근데. 그치? 습지 바로 옆에 어떻게 공장이 있지? 생태계 파괴 아니야? 아니야? 은행나무. 와, 엄청 풍성하다, 저거. 잎이 하나도 안 빠져서, 저 은행나무는. 그치?
바닥에 엄청 많은데.
아니, 진짜 엄청 풍성하잖아. 이쁜데? 와. 아, 오빠!
어?
풍경 방해하지 마.
어? 은행을 파네? 은행나무가 있어서 그런가? 쏘리.
<laughs> 재미가 없다. 어, 되게 잘 되겠다. 순천만 습지 같아.
오버하지 마. 한 번도 안 가봤어, 오빠.
어?
순천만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
헐. 나 몇 번 갔는데. 아, 모자 잘 갖고 왔다. 햇빛, 햇빛 가려야겠다.
뒤돌아보지 마. 와, 나 진짜 착하지 않아, 오빠? 오빠를 주인공으로 지금 내가 찍어주고 있잖아. 나 왜 안 찍어줘? 우와. <gasps>
사진, 사진도 찍어줘.
잘 나와?
응.
오빠는 좋겠다. 무당벌레가 오빠 좋아해줘서. <laughs> 나 또 붙은 거 아니야? 봐줘.
여기, 여기 가서 쭉 그다음에
왜 이렇게 무당벌레를, 무당벌레가 많이 붙지? 여기 무당벌레 서식지인가 봐. 맹꽁이 서식지가 아니라.
가만히 있어.
표정 보니까 잘못 시켰다.
응?
표정 보니까 잘못 시켰어, 그치?
응.
맛이 없어?
아니,
카페 모카만 먹다가 그거 먹으니까 신세계야? <laughs>
아니, 유튜버 피곤하네.
왜야? <laughs> 인터뷰 받아줘야 돼.
응?
인터뷰 받아줘야 돼.
좀 보일 거 아니야. 부터 어, 밑반찬 나왔고요. 이렇게 해야지. 아!
오빠가 찍어 이제 vlog. 우리의 신혼을 위하여.
술을 이렇게 해야.
아, 근데 진짜 옷 진짜 찐따 같아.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야, 너. <laughs> 왜? 아니, 나만이. 아, 모임 많이 따라갔었는데.
왜 너, 넌 신혼했어? 와우. 오빠 먹어봐. 먹어봐. 오빠 자자. 이거는 나이가 선물해준 스프레이. 자유로움의 서머 스프레이입니다. 오빠 안 자? 잘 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오빠도 안녕해줘.